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의 성령 사랑으로 이끄시네. 말씀으로 인도하며 우리 안에 함께해요. 라랄라 탱글탱글 성령의 열매 라랄라 송글송글 맺게 하시네. 모두 다 신나게 소리쳐 찬양해. 우리 안에 성령 함께해요. 와우! 살아계신 주의 성령 사랑으로 이끄시네. 말씀으로 인도하며 우리 안에 함께해요. 라랄라 탱글탱글 성령의 열매 라랄라 송글송글 맺게 하시네. 모두 다 신나게 소리쳐 찬양해. 우리 안에 성령 함께해요. 와우! 살아계신 주의 성령 사랑으로 이끄시네. 말씀으로 인도하며 우리 안에 함께해요. 우리 안에 함께 계시네.
주의 성령 내 안에 있어. 주의 성령 친구의 맘속에도 주의 성령 우리 안에 함께해요. 우리 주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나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네. 우리 주 성령의 생수가 흘러서 새롭게 하시네. 주의 성령 내 안에 있어.
주의 성령, 친구의 맘속에도 주의 성령 우리 안에 함께해요. 우리 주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나의 맘을 뜨겁게 하시네. 우리 주 성령의 생수가 흘러서 새롭게 하시네. 주의 성령 내 안에 있어. 주의 성령 친구의 맘속에도 주의 성령 우리 안에 함께해요. 주 성령.
내 모습 이대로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돌아가면 안아주시네. 예쁘지 않아도 힘세지 않아도 언제나 날 기다리는 사랑의 예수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성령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하나예요.
우리 모두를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성령님,
성령님의 도우심과 보호를 원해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주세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와 너 다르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너와 나 다르지 않아요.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시죠. 나와 너 다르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너와 나 다르지 않아요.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죠. 이해할 수 없을 때도 양보할 수 없을 때도 친구의 눈 바라보아요. 웃으며 손을 먼저 내밀어봐요. 나와 너 능력은 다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이 너와 나 하나로 만드시죠. 화해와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이해할 수 없을 때도 양보할 수 없을 때도 친구의 눈 바라보아요. 웃으며 손을 먼저 내밀어봐요.
나와 너 능력은 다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이 너와 나 하나로 만드시죠. 화해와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너와 너 능력은 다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이 너와 나 하나로 만드시죠. 화해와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너와 나 하나로 만드시죠. 화해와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모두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경계선을 무너뜨리는 신앙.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녀의 딸이 귀신 들려 몸과 마음이 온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인은 딸의 병을 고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 보았지만 헛수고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가난하고 배고픈 이들을 먹이시는 예수님이 두로에 계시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방 사람이자 병든 딸을 둔 어머니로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처지였지만 간절한 마음 하나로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예수님을 만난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 앞에 엎드려 말했어요.
예수님, 제 딸의 병을 고쳐주세요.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여인의 기대와는 다른 것이었어요.
자녀의 떡을 이방 사람에게 먼저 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더욱 간절히 예수님에게 매달렸어요.
예수님, 그 말씀이 옳지만 주인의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여인은 예수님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청하고 또 청했어요. 아픈 딸을 향한 여인의 간절한 마음이 예수님에게 전해졌어요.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집으로 돌아가세요. 당신의 딸이 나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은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되었어요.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고쳐주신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 수로보니게 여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그녀는 여인이었고 이방 사람이었고 귀신 들려 아픈 딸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는 여인이라는 것만으로도 차별의 대상이 되었어요. 이방 사람이라는 것만으로도 차별의 대상이 되었어요. 귀신 들려 아픈 딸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차별의 대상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차별당할 수 있는 조건을 무려 세 가지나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 예수님에게 서슴없이 다가가 예수님을 만나길 원해요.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말해요. 여인에게는 유대인들이 정해놓은 경계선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녀에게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어놓은 선을 넘을 수 있는 용기도 있었어요. 예수님에게 나아가면 딸의 병이 고침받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유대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들이 그어놓은 차별의 규정을 넘어 예수님에게로 나아온 그녀에게 사람들이 그어놓은 경계선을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용기 있게 예수님에게 간절한 요청을 하는 여인의 믿음은 참 대단해 보여요. 예수님은 결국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이 여인의 간절한 요청을 들어주세요.
우리도 누군가가 그어놓은 선 때문에 혹은 스스로 그어놓은 선 때문에 힘들거나 괴로웠던 적이 있나요? 만약 그런 경험이 있다면 용기 내길 바래요. 예수님은 우리가 그려놓은 선을 넘어서는 분이셨음을 기억하며 예수님처럼 모든 경계를 넘어 사랑하고 나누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수로보니게 여인의 용기 있는 믿음을 기억해요. 우리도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용기를 갖게 도와주세요. 모든 경계를 넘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모든 경계를 넘는 사랑의 실천을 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나를 축복해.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너를 축복해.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